이 세상 어느 곳을 가든지 어디서 무얼 하든지 주님과 동행할 때 기쁨 얻으리. 주님의 큰 복 있으리. 이 세상 가야 할 곳 많고요, 할 일도 많이 있지만 주님과 동행할 때 행복 있으리. 주님의 큰 복 있으리. 때론 시련의 바람 휘몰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움 없겠네. 주님 나와 동행하시니 주님만 찬양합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나의 생명 다하는 그날 그때까지 주님 나와 동행하리라.
1월 1일 월요일 새해의 기도. 다음은 미국의 복음 전도자인 무디의 매일 아침 기도문입니다. 나의 주 나의 구세주여, 주님의 어떤 일이든지 나를 써 주시옵소서. 모든 일에 어떤 방법으로든 저를 요구하여 주옵소서. 저의 가난한 심령을 드리옵니다. 빈 그릇인 저를 주님의 영광으로 채워주시고 죄스럽고 번민하는 심령을 엎으사 주님의 사랑으로 새롭게 하옵소서. 주님이 계신 곳에 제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영광을 널리 알리는 일에 제 입술을 사용해 주소서. 저의 모든 마음과 힘을 주님께 의지하며 드리길 원하옵니다. 흔들림 없는 신앙을 주시고 복음을 전하는 이들이 주님을 의심하지 않고 영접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하여 주소서. 아멘. 루터는 나는 해야 할 일이 많기 때문에 1시간 더 일찍 일어나 기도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금년에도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기를 원하며 기도할 시간을 더욱 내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예레미야 애가 3장 22절에서 23절. 오늘의 찬송 553장 새해 아침 환히 밝았네. 오늘의 만나. 기도 가운데 일하시고 기도 가운데 심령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풍성한 열매를 드리는 한 해가 되십시오.